안녕하세요. 똑똑플란트치과 손동국입니다. 임플란트는 치아가 빠진 부위에 인공치아를 턱뼈에 심는 수술입니다. 뼈에 단단하게 고정하고 주위 치아와 어울릴 수 있도록 세밀한 수술 과정이 필요합니다. 개인마다 치아와 잇몸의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임플란트 수술 전 검사를 통해 철저하게 계획된 치료가 필요합니다. 건강한 노년 삶을 위해 필수적인 수술인 임플란트. 그런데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바로 임플란트 부작용 때문인데요. 임플란트 부작용에는 무엇이 있으며 부작용 없이 임플란트 수술을 하기 위해 알아야 할 것들은 무엇인지 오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O입니다. 틀니는 자연치아에 비해 저작력이 20%에서 30% 정도밖에 되지 않지만 임플란트는 틀니보다 씹는 힘이 훨씬 강하고 안정적입니다. 뿌리가 되는 치근을 심고 단단히 유착될 때까지 기다린 후에 보철물을 연결하기 때문에 자연치아와 유사한 저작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자연치아와 완전히 같을 수는 없습니다. 자연치아를 살릴 수 있는 경우에는 자연치아를 회복시킬 수 있는 치료가 선행되어야 하며 자연치아를 사용할 수 없는 경우 임플란트를 선택하게 됩니다. 네, 가능합니다. 치아가 하나도 없으신 분들이 보통 틀니를 사용하시게 되는데요. 이런 경우에 임플란트를 심어서 임플란트 틀니를 할 수가 있는데요. 자기 뼈가 너무 안 좋아서 전체적으로 임플란트를 다 심지 못하거나 전신질환이 있으신 분들 경우에 임플란트를 2개에서 4개만 식립하고 여기에 틀니를 연결하는 것을 임플란트 틀니라고 합니다. 평소에 틀니 사용하고 계신 분들 계속 빼서 닦으셔야 되고 또 음식물이 계속 끼어서 불편하고 입안에 까지고 이런 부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임플란트를 심어서 틀니를 잘 유지시켜 주게 되면 씹을 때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아프고 불편한 일이 최소화되게 됩니다. 임플란트 틀니도 틀니기 때문에 탈착하는 형태라서 사용하는 과정은 틀니랑 유사하긴 한데요. 틀니 임플란트는 고정력이 그리고 또 유지되는 유지력이 일반 틀니에 비해서 훨씬 더 우수하기 때문에 틀니의 단점을 보완하고 또 장점을 결합한 임플란트 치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임플란트는 건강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받을 수 있습니다. 충치나 풍치 때문에 치아가 안 좋아져서 뺀 경우 임플란트 치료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개개인마다 배열, 잇몸뼈의 상태 이런 부분들이 다르기 때문에 차이는 있게 됩니다. 때문에 정확하게 진단과 치료 계획을 세워서 진행을 해야 되는 치료이고요. 그전에는 치아가 상실된 부위에 대해서 브릿지 치료를 하거나 틀니 치료를 하기도 했는데요. 지금 이런 치료들 같은 경우에는 딱 빠져있는 자리만 치료를 하는 게 아니라 그 옆에 있는 치아들에 대해서 손상을 가하는 치료이기 때문에 임플란트 치료가 가능하다면 훨씬 더 좋은 치료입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될 사항들도 있는데요. 치아를 뽑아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최대한 쓰기 위해서 계속 버티거나 참는 경우, 치아가 빠진 다음에 바로 치료를 하지 않고 미뤄두는 경우에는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치아를 뽑지 않고 계속 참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염증이 계속 커지기 때문에 임플란트 치료를 할 때 훨씬 더 힘든 수술을 하게 되고요. 치아를 뺀 다음에 빈 공간을 계속 방치하게 되면 옆에 있는 치아들이 밀려 내려오거나 쓰러지고 또 잇몸뼈가 계속 흡수돼서 안 좋은 결과를 낳게 될 수가 있거든요. 또 뼈가 안 좋은 경우에는 뼈 이식을 정확하게 같이 진행을 하는 게 임플란트 수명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건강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임플란트 하시는 게 아무 문제가 없으신데 나이 드신 분들이 치아가 많이 없어서 임플란트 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전신적으로 또 병이 많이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고혈압, 당뇨, 간이나 신장이 안 좋으시거나 골다공증 약이나 혈전용해제처럼 피가 안 멈추는 약들 드시는 경우에 임플란트 수술을 받을 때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셔야 안전하게 치료를 받으실 수가 있거든요. 이 점 꼭 기억하셔서 전문의 분들에게 상의하시고 치료 받으시기 바랍니다. 세모입니다. 아무래도 발치를 하고 진행하는 수술이기 때문에 통증이 없을 수는 없거든요. 어쩔 수 없이 치아 여러 개가 안 좋아서 여러 개를 발치하고 임플란트를 하는 경우에는 수면 마취를 하면 많은 도움이 되거든요. 통증을 느끼지 않고 치료를 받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임플란트 치료에 실패하게 되면 수술 후에 염증이 생기거나 임플란트가 흔들리는 그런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너무 아프다거나 붓는다거나 냄새가 난다거나 이런 문제가 발생하면 임플란트 수술 해주신 선생님에게 꼭 문의하셔서 수술 후에 체크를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임플란트 자체가 단단히 고정되지 않으면 또 이런 일들이 왕왕 생길 수가 있거든요. 단단히 고정되지 않는 건 임플란트 심는 곳에 뼈가 좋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뼈가 너무 안 좋은 경우에는 뼈 이식을 같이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수술 과정뿐만 아니라 수술을 한 후에도 주의사항을 정확하게 지켜주시고 보철물 연결된 후에 잘 씹게 된 후에도 관리 잘 해주셔서 임플란트가 추후에 문제없이 자기 치아처럼 편안하게 오래오래 쓰시도록 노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물론 영구적으로 임플란트를 사용하려면 임플란트 진단부터 정확하게 하고 수술도 굉장히 신경 써서 하고 보철 과정도 정밀하게 진행이 돼야지만 가능한 건데요. 임플란트 치료를 미루지 말고 적절한 시기에 치료를 시작을 하면 오래 쓸 수 있도록 치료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상악동 거상술이나 뼈이식이 필요한 경우도 있는데요. 필요한 경우에는 꼭 시행을 해주셔야 되고요. 임플란트하고 딱 맞는 맞춤형 지주대를 사용해서 정밀하게 잘 맞는 보철물을 제작해서 치아를 연결해주면 오래 쓸 수 있도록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또 10년, 15년이 아니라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좋은 치료거든요. 치료하는 의사도 정확하게 치료를 해야 되지만 치료받으신 환자분들도 이 임플란트를 정확하게 관리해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치아도 손상시키는 이런 안 좋은 습관들, 너무 딱딱하고 질긴 음식 드시는 것들 피해 주시면 임플란트 오래 쓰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환자분들이 임플란트가 빠졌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그런 경우에는 임플란트 뿌리 부분이 아니고 거기에 연결해 놓은 임플란트 보철 부분이거든요. 임플란트 보철물은 시간이 지나면서 깨지거나 손상될 수 있는 부분이고 소모품이라고 생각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정말 중요한 부분은 임플란트 뿌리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청결하게 잘 관리해 주시고 그 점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닙니다. 예전에는 발치하고 뼈이식하고 임플란트 심고 식으로 해서 치료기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거든요. 하지만 숙련된 임플란트 의사라면 요즘에는 이런 발치, 뼈이식, 임플란트 수술 과정을 보통 동시에 진행을 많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치료기간이 많이 줄어들어 있는 상태거든요. 하지만 그걸로 끝난 것은 아니고 수술을 한 후에 임플란트가 뼈와 붙는 기간은 좀 필요하거든요. 그 기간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기다려준 후에 임플란트 머리가 올라가게 되니까 그 임플란트 기간이 그 정도 걸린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치료 너무 미루지 마시고 똑똑하게 임플란트 치료 받으시길 바랍니다. 아닙니다. 재료가 차지하는 비중은 아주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재료비 때문에 비용이 책정되지는 않고요. 임플란트 수술이 얼마나 어려운지, 임플란트를 시행하는 의사마다 경험과 노하우가 다르기 때문에 수술 후에 부작용이 많이 생기는 경우도 있고 거의 없도록 수술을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경험과 노하우가 임플란트 비용에 녹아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닙니다. 무절개 방법으로 요즘에 많이 임플란트 진행하긴 하는데요. 항상 무절개 방법으로 임플란트 수술을 진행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튼튼하고 오래 쓰는 임플란트를 위해서 꼭 뼈 이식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사실 무절개 임플란트로는 정확하게 수술을 진행할 수 없어요. 무절개 임플란트가 분명 장점도 있지만 뼈 이식을 충분히 할 수 없고 임플란트 위치를 뼈 상황에 맞게 정확하게 결정할 수 없다는 단점이 존재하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무절개 임플란트가 좋다기보다는 자신의 뼈 상황, 구강 내 상황에 맞는 방법을 선택하는 게 맞습니다.
아닙니다. 뼈이식이 필요한 경우에만 하면 됩니다. 어떤 경우에 필요하냐면 발치 후에 바로 임플란트를 심는 경우나 염증이 심한 경우, 발치하고 나서 시간이 많이 지나서 뼈가 너무 얇아져 있거나 높이가 없는 경우에 뼈이식이 필요합니다. 상악동거상술이라고 해서 위턱뼈에 굉장히 뼈가 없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본인이 갖고 있는 뼈만으로는 굉장히 부족하기 때문에 뼈이식을 해서 임플란트를 오래 쓸 수 있도록 해줘야 돼요. 이런 뼈이식을 하면서 임플란트를 심으면 임플란트가 안정적으로 오래 가도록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자기 뼈를 이용해서 뼈이식을 하는 게 정답이라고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대부분 다 뼈이식이라고 하면은 자기 몸의 다른 부위에서 떼거나 입안의 다른 부위에서 떼서 임플란트 해야 되는 부위에 이식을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자기 뼈뿐만 아니라 제품으로 되어 있는 가루뼈들이 있어요. 그런 뼈들을 이용해서 뼈이식을 진행을 대부분 많이 하는데요. 그렇게 뼈이식을 진행을 하면 다른 부위를 추가적으로 마취하고 수술하는 일도 없고 간편하게 뼈이식 과정이 진행되고 뼈이식을 한 후에도 아픈 정도도 훨씬 덜하기 때문에 그전보다 편하게 뼈이식 과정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치료 기간이 너무 오래 걸리지는 않을지, 비용이 너무 많이 나오진 않을지, 치료받을 때 아프진 않을지, 그리고 고생해서 비용 들이고 시간 들여서 치료받았는데 또 문제 생겨서 재수술하게 됐고 또 고생하는 일이 생기진 않을지, 이런 부분들 굉장히 많이들 걱정을 하시는데요. 사실 걱정하면서 계속 상황이 악화되는 경우가 더 많아요. 임플란트 치료 경험이 많으신 전문의 원장님들에게 구강 상황, 병력 알려드리고 정확하게 치료 계획을 세워서 치료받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또 꼭 필요한 경우에는 뼈이식하면서 치료를 받으시면 임플란트를 오래 부작용 없이 쓰실 수가 있거든요. 임플란트 또한 수술이기 때문에 숙련된 의료진의 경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정확하게 수술과 보철 치료를 받는다면 부작용 걱정 없이 임플란트 치료가 가능하기 때문에 똑똑한 선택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헬스조선 질병백과 임플란트 부작용편 똑똑플란트치과 손동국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